오늘은 폴카드 오비라는 걸 해볼 건데요. 어, 뭐 위에 보면은 지금 백 스테이지나 있다고 뜨거든요. 과연 이 백 스테이지를 저는 더 통과할 수 있을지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백 스테이지 언제, 언제 가지? 이거 백 스테이지 가는 동안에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음, 뭐 약간 컨텐츠를 조금 잡아볼까요? 어, 뭐 목소리 톤을 바꿔서 오늘 해볼까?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내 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음, 어렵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도형 정말 예쁘다. 아, 근데 이게 스포파트로 가는 화살표가 있어가지고 방향, 방향을 잃어버리는 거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? 뭐 방향 잃어버리는 게 너무 귀치다운 거랄까? 뭐 내가 귀치긴 하지만 어, 이거는 아, 점프키. 이거는 점프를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했었는데 뭐. 어, 하얀색은 칸이 조금 넓은 것 같은데? 뭐 하얀색도 되는구나. 하지만 여기 틈이 너무 넓다고요. 어, 이번에는 삼각형이는 뭐 그 틀에 맞는 그런 건가? 아, 약간 무지개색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. 아, 이거 설마 검정색 밟으면 떨어지... 뭐야, 안 떨어지네. 이 정도면 그냥 걸어가도 되잖아. 뭐야? 이거 왜 피 달았지? 어, 뭐야? 어, 왜 죽지? 뭐야, 이상하다. 어, 이거 들으면 불 때문에. 오케이. 아, 너무 잘 간다. 오케이, 다 깼다. 아, 이제, 이제 겨우 십분의 일 왔구나. 아, 이게 너무 어려운걸. 오케이. 근데 귀막 하면 내 평소라면 짜증을 냈겠지만 이건 사람이 통과가 되는 거니까 뭐. 근데 이 정도면 너무 쉽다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여기는 거짓 딱히, 거짓말 딱히 잘 안 하는 건가 본데. 아, 음, 어, 투명이네? 이거 뭐 걸어가도 되겠네. 투명이라 좀 어려울 뿐이지. 어, 코일이다. 하지만 가지고는 있어야겠어. 굳이 코일을 쓸 필요도 없고. 옆에 보면 프리 스킵 있던데? 이거? 어, 나무 같아.
근데 백 스테이지 되면은, 어, 좋아. 벌써 이십일 스테이지야. 아, 이 정도면은 나 지금까지 몇 분 촬영했지? 삼 분. 오, 빠른 시일 내로 깰 수 있겠는걸? 이럴 때는 또 코어를 써야지. 이러다 안 쓰면 언제 쓰냐고? 오, 이제 슬슬 제작자도 맵 만들기 귀찮았나 본데? 응. 어. 오케이, 아주 잘 떴어. 아, 이것도 가장자리로만 골라서 가면 되겠는걸. 어, 여기 코일 또 있는데 저 코일은? 어, 저 코일은 좀 아니었네. 이건 점프를 해서 가면 되잖아. 오케이. 좋아. 찍는 것들은 다 이걸로 넘어가면 되지. 오케이. 아이고, 근데 이게 문제가 하나 있는 게, 이거 죽으면 코일이 왠지 이 인벤 세이브가 안 되는 것 같은데. 아, 인벤 세이브가 안 되는구나. 너무 아쉽다. 어, 나중에 콜이 또 나, 나왔으면은 치킨은 다 건너뛸 수 있겠었는데. 와, 벌써 삼십이 스테이지야. 너무 행복한걸? 어, 아, 근데 이거 목소리 바꾸는 게 너무 힘든 것 같기도 한데. 아, 그래도 뭐, 딱히 이가 얘는 할 얘기가 없으니까 뭐. 아, 이거는 노란색 꿀떡하기는 뭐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한눈에 알 수 있을 것 같은데. 음. 어, 이거는 왠지 닫지 말아야 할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. 와, 이거 되게 시간 끌라고 하는 것 같은데. 죄송하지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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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 좀 원래대로 바꿔야겠다. 근데 나 이 정도면은 시간이 좀 적게 걸린 거 아닌가? 오케이, 안 돼, 아. 빨리. 육, 지금 육 분이 슬슬 다 돼가는데. 아니, 이렇게 뛰는 것밖에 방법이 없을 텐데.
아, 점프키. 스킵 스테이지를 하겠습니다. 너무 짜증나는군요. 이렇게 해가지고, 오케이, 금방 왔다. 음, 이건 누가 봐도 빨간색이 닿으면 안 되는 게 몇 년 차를 한 사람한테는 쉽게 보인다는 사실. 그냥 지나오면 되네 뭐. 오케이, 뛰고 뛰고 뛰고. 어, 뭐야, 뭐라도 있나? 이건 누가 봐도 남색을 밟으면 안 되죠. 아니면 이게 거리감으로 딱 느껴지지 않나? 뭐 이게 솔직히 말해야 이 빨간색에서 저, 저 빨간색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? 안 될 것 같으면 무조건 검정색이지. 가만히 있어도 움직이는구나. 오케이. 아쉽다. 무, 움직이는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. 오. 이거 점프가 아주 잘 되는 소파구나. 이건 누가 봐도 <laughs> 노란색만 밟는 거죠? 솔직히 이걸 못 알아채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. 나 오십 스테이지인데. 음... 언제쯤 될까요? 이 맵을 언제쯤 다 깰 수 있을까 하는데. 아, 안 돼! 하... 오케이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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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여기서 하고, 처음에 이쪽에 있는 이 분홍색이랑 파란색 다 넘으면 여기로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<laughs> 아유, 뭐야? 그냥 걸어가도 되잖아. 오케이. 이렇게 해갖고 해서 오케이. 자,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. 좋아. 벌써 하나씩, 아니 벌써 오십구야.
저는 지름길을 아주 잘 알고 있거든요. 아, 어 뭐야, 스킵 스테이지 잘못 눌렀나봐. 아, 아, 검정색이 떨어지는 곳인데 떨어져도 상관없구나. 떨어져도 딱히 상관이 없는 곳이네요. 자, 이렇게 뛰어가지고 이제 십 분 금방 채우겠네. 이렇게 가면 되죠. 어, 이건 진짜 조심해야겠다. 아, 네, 이렇게 길, 길 얇은 거는 쉽단 말이지. 근데 역시 투명한 데 가면은 떠, 떨어지나? 아, 육십팔이야. 아니, 야, 녹화 좀 멈추자. 아, 별이 눈앞에 있어. 와, 와, 다 깼어. 와, 와. 야, 이걸로 놀아야지. 하하. 아, 참고로 데이면 죽는답니다. 하하. 음, 쟤도 죽는 건 똑같네. 이거랑 나는 이 코일도 하나 얻고 싶은데. 높게 뛴다. 음, 음, 자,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 칠십팔이야. 근데 이게 또, 아, 몇 스테이지나 남았냐고. 아, 지금 이 맵이 정말 긴, 아! 거의 다 왔는데. 아, 진짜 하나만 더 넘으면 됐었는데, 아쉽다. 아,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스킵 스테이지 할래. 너무 길어. 나 긴 거 싫어. 솔직히 말해서 난 긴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이거, 이것도 되지 않나? 어, 되네? 개인적으로 궁금했는데. 되네? 어, 얘, 어, 저기가 끝인가? 저 리본, 아니, 별이 번쩍이는데.
이건 또 뭐냐? 아니, 나 이 맵 했던 거 기억난다. 옛날에 컴퓨터 할 때 이거 유튜브 보면서 했는데. <laughs> 유튜브 보면서 아, 왜 안 깨져? 막 이러면서 유튜브 보다가 멍 때리다가 막 떨어지고 <laughs> 그랬었는데. 오케이. 어, 이제 십오 스테이지 정도 남았나? 뭐, 그 정도 남았네. 뭐, 금방금방 끝나겠네. 뭐, 아니면 그냥 스케치 남은 거 다 써버릴까? 한 개밖에 안 남았네, 뭐. 한 개 있는 거 다 써. 아, 아쉽네. 아, 아니, 오류난 거 실화냐고요. 아니, 설마 지워지나? 아니, 뭐야? 왜 떨어지지? 이상하다? 응, 응. 아, 보라색 떨어짐 확인. 보라색 떨어짐. 보라색만 피하면 되는 거였구나. 어, 등산한다. 등산하다 잘못하면 훅 휩쓸려 내려가. <laughs> 오케이. 근데 이 내려가면서 하는 게 가장 주의해야 돼요. 음, 이상하다. 왜 화살표는 저기를 가리키고 있지? 아! 아, 조작을 잘못했어. 아, 근데 그래도 뭐 사 스테이지밖에 안 남았네. 음, 오케이. 아, 내가 저기를 다 넘어왔어. 어, 이건 또 뭐야.